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오늘은 어, 닌자타워 어, 이거 지금 임파서블 어, 지금 깨고 있는데, 자, 이제 사십구 층, 사십, 오십 층, 어, 두 개 남았네요. 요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몰랐던 게 하나 생겼는데, 이 왼쪽에 보시면 뭐 이런 독성 증기나 뭐 이런 거는 다 있었던 거죠. 뭐 다 있었던 건데, 이 마지막에 야, 이걸 모르고 모노덱으로 갔다가 데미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 세 번째 뭐 속성장 보시면 같은 영 하나당 마이너스 십 퍼센트. 예, 이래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게 됩니다. 와, 이거를 사십팔 층에서 알게 된 거예요, 이걸. 와, 왜 기시 하나밖에 없지, 근데? 진 적이 없는데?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코발트만 잡아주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야, 요거 일단은 코발트를, 어, 견제를 해서, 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덱은 요렇게 갈 겁니다. 지금 거의 다 죽고 이제 없어요. 이제 없고, 뭐 이렇게밖에는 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야, 이거 못 깨는 거 아니냐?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템을 바꾸겠습니다. 이거 말고 시간 동결을 한번 써볼까? 이 시간 동결이 일단 뭐 일반 공격 지연에다가 마나를 얻을 수 없게 하죠. 자, 이거를 한번 써서, 어, 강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제 더 이상 영웅을 잃을 것도 없고 잃으면 안 되죠, 이제. 자, 한번 가볼게요. 일단 피가 굉장히 많아요. 삼천사백삼십. 이게, 이게 보시면 이제 눌러보면 알겠지만 이게 자연속성하고 하연속성 마이너스 십 퍼센트. 어, 이거 나오죠. 아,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어려운데, 아, 저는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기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야, 잠깐만. 오, 이거 센데, 이거 좀. 잠깐만 있어봐. 뭔가 좀 잘못됐는데? 그치? 오케이, 좋아. 자, 좋아요. 자, 이게 스킬 쓰면 이제는 저기 에이치피가 많이 차기 때문에, 어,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많이 써야죠. 자, 많이 쓰고, 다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아. 저 카운터 잘 보면서, 어, 잘 보면서 가야죠. 잠깐만, 이거를 지금 없애는 게 낫나? 자, 지금 없애겠습니다. 지금 없애는 게 낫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또 몰-, 몰아줘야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터트리면서. 오케이, 좋아. 자, 좋습니다. 이제 스킬을 막 난사해야죠. 이제 뭐 스킬 봐주지 않습니다, 그냥. 자, 여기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만들어주고, 어, 크리스탈이 있을 때는 막 나가도 되죠. 자, 마지막에 터트리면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막 나가겠습니다. 자, 자, 건들지 말고 마지막에 깨도 되고, 일단은 뭐 불필요한 거 다 제거를 하죠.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크리스탈 남겨놓을까? 자, 크리스탈 남겨놓겠습니다. 오케이, 수속성 이번에. 오케이, 좋아. 자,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한턴 많이 까죠.
어, 좋았어. 어, 그렇지. 오케이. 오, 좋았어. 자, 빨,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업하고, 자, 때려주고요. 오케이. 그리고 스테이지가 이십일 탄부터 오 스테이지까지 생기면서 굉장히, 야, 굉장히 짜증나죠. 진짜. 자, 엄청 짜증나는데, 자, 일단 뭐 그래도 해봐야죠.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 그렇지. 많이 터지고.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스킬을 쓰면서, 자, 크리스탈 남겨둘게요. 크리스탈 중요하니까. 자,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남겨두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아. 자, 이제 가운데 쪽으로 좀 유도를 해야죠. 아, 좋았어. 그렇지. 자, 이런 거는 뭐 바로 없애는 게 좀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자, 없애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우, 야, 이거, 잠깐만, 있어봐. 야, 이거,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모아주고요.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폭탄 만들면 되죠. 오케이. 오, 잘 되고 있어. 좋아. 자, 이런 식으로. 한 판 한 판이 정말 길어졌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하수원 계속 만들면서 이 스킬을 쓰면서 이제 십 퍼센트 정도의 마나가 차기 때문에, 어, 빨리빨리 회전시키는 게 좋죠. 자, 이쪽도 바로, 어, 잡아주고요. 자, 좋았어. 오케이. 자, 굉장히 뭅니다. 자, 삼 스테이지. 자, 이런 거 이제 수속성 터트려서, 어, 좀 탈 정리를 하면서 가야죠. 자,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자, 여기 녹색 터트리면 되겠네요. 어, 좋았어. 그렇지. 아, 좋아. 너무 좋죠. 그만해, 이제. 오케이. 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강하게. 야, 이제 이러면 안 된다, 진짜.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토네이도랑, 어, 이걸 다 갖고 왔죠. 거의 이십, 이십오 스테이지까지는 제가 그 토네이도를 아예 안 썼거든요. 그래서 널널하다 생각했는데, 어, 가면 갈수록 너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는 운이 없어. 어, 야, 진짜. 자, 야, 이거 뭐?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좀 애매한데? 좀 애매하죠? 와, 이거 좀 많이 터뜨려야겠는데? 어, 그래. 좋아. 야, 이거, 아, 이 토네이도 각인데, 이거. 토네이도 써야죠. 자, 프레신이 아직 한 번도 안 걸렸구나. 아, 이거 써야 되나? 남겨둘까? 그래도 한 번 쓰죠. 자, 한 번 쓰는 거. 자, 수속성 타일 많으니까. 와, 이거 참. 어, 나와야 돼. 아, 나왔다. 오, 어디가? 아니, 하, 내려가냐, 그게. 아, 미치겠네. 자, 프레쉬는 그냥 한 대 맞는 걸로, 어, 하죠. 자, 뭐 한 대 맞아도. 오, 야, 됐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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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요런 거, 폭탄 옆에 있는 거 바로 터트려야죠, 이런 건. 위험합니다, 이거. 구석에 있으면. 자, 센터 쪽으로 몰아주고. 그렇지, 좋아. 드리블 좋고. 자, 좋아요. 자, 공업 해주고. 자, 이거 마나 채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일부러 쓰는 거예요, 계속.
자, 아, 요거? 야, 금색 이거 불안한데, 이거? 자, 없애주고. 자, 녹색. 녹색은 밑에 좀 많으니까 좀 많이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옮기면 되죠? 자, 옮겨주고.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자, 좋아요. 자, 잡았다. 오케이. 야, 이제 보스. 자, 보스입니다. 자, 보스 들어오면은 H, 그렇지, 차야지. 그렇지. 오케이. 자, 이거 발두루만 잡으면 되는데, 자, 어떻게든 잡아야죠. 이게 발두루냐? 아니, 코발트구나. 코발트를 잡아야죠. 참. 정신이 없죠, 지금. 야, 이거. 자, 스킬을 계속 돌리면서 이렇게 기다렸다 이제 쓰, 쓰, 쓰는 한이 있어도, 어, 좀 최대한 기다렸다 쓸게요. 이렇게. 자, 쓰고, 또 소환하고, 쓰고, 자, 또 쓰고. 자, 한 번 더 쓸게요. 자, 한 번 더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안 때리면, 어, 못 잡아요. 자, 좋아요. 오케이. 자, 무조건 난 코발트. 자, 좋아요. 야, 이거 근데, 야, 타일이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야, 이제 토네이도 각이 한번 나왔죠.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시간 동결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한번 써줄까? 써볼까? 한 번도 안 썼는데 지금. 자, 일단 한번 써볼게요. 오, 자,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오, 그리고 마나도 안 차게 되네요. 오, 좋아. 야, 이거 엄청 좋네. 야, 이걸 그동안 안 썼더니. 자, 좋아요. 자, 그렇지. 막아주고. 자, 오직 코발트만, 어, 잡아볼게요. 코발트 빨리 잡아야죠. 잠깐만. 아, 요거? 이런 식으로? 잠깐만, 이거 좀 애매하다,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내려야 되는데. 이거 하나만 나와라. 아, 저기 나오냐. 하, 또 돌려야 되는데. 자, 일단, 일단은 마나 쓸 거 다 쓰고요. 자, 쓸 거 다 써주고. 자, 좋아. 써주고. 또 차면 또 써야 돼요. 이거, 이거 성격 급, 급, 급하면 안 됩니다, 이거. 써주고. 자, 이제 돌려야죠. 자, 여기서 마나를, 어, 화끈하게 채우고. 아, 제발 나와라. 오, 됐다, 됐다. 오, 야, 야, 그, 야, 진짜. 야, 그게 왜 또 글로 가. 미치겠다, 진짜. 아니, 그게 왜 또 글로 갔어. 또 써야죠. 아, 이거. 프레시니. 아. 자, 혹시 모르니까 하나 아껴야 되니까. 야, 안 되네. 아, 이거. 자, 하나 더?
야, 이걸, 야, 이, 빛속도 별로 없는데? 자, 마지막까지 쓸게요, 그냥. 야, 이거 마지막에, 와. 이 잡지도 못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아, 이거. 완전 망했는데? 여기서 시간 동결을 하나 더 쓸 필요 없죠, 이제. 자, 이건 뭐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자, 이제 딜러 캐릭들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잡겠습니다. 자, 템을 아껴야죠. 자, 좋아요. 자, 여기서 마이카를 먼저 잡아야 되나? 잠깐만 있어봐. 공어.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터트려주고. 자, 콤보 딜. 어우, 야, 딜 진짜 안 들어간다. 와. 자, 마이카부터 잡죠. 마이카가 좀 만만한데. 오, 뭐야. 어, 이 또 만화를 이거. 자, 마이, 마이카를 먼저 잡고, 그죠? 자, 크리스탈 만들면 되죠. 자, 크리스탈 만들고. 야, 어렵다, 어려워, 진짜. 자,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크리스탈 터트려야죠. 자, 터트려주고, 오케이, 좋아. 자, 야, 얘 됐다, 됐다, 됐다. 야, 됐다. 야, 됐다, 됐다. 자, 됐어요. 자, 자, 콤보 한 방에 진짜 강하게 쳐야죠. 저희 마나 뜯길 거고. 자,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콤보 딜 들어갑니다. 콤보 딜. 아, 여, 여기서 끝나네. 와, 이거 왕, 왕창 눌러 있는데 지금. 야, 좋았다. 야, 구 분이나 했어? 오, 삼천 등? 아, 좋아. 오천 등 안에만 들면 진짜 좋겠는데. 자, 마지막에는 수속성 둘이, 아, 딜러 둘이네, 또. 자, 시간 동결 있으면 별로 어렵지 않은데, 이거? 자, 이블린까지 쓰면은 어, 굉장히 세겠죠. 자, 턴일 쓰면서 이블린. 야, 근데 힐러가 없으면은 이거 좀 아닌데? 그죠? 프리를 빼고 차라리 힐러를 넣죠. 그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자, 볼드 터스크를 넣겠습니다, 그냥. 자, 반각 뺄게요. 자, 요렇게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충제를 왜 써야 되지? 내가 이상하다. 근데 진 적이 없는데? 자, 억울하지만 그냥 갈게요. 어, 근데 왜, 진 적이 없는데 왜, 누가 하나 썼나? 오. 자, 일단 뭐 마지막까지 깨야 되니까. 자, 마지막. 와, 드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마지막이니까 어차피 저는 노 바꾸죠. 자, 여기서 그냥 끝내겠습니다. 이게 뭐 저주가 다 걸리든 말든. 자, 신경 안 쓸게요. 자, 좋아. 아, 신경을 안 쓰고 싶은데. 야, 이, 그래도 이거 한번 돌릴까? 자, 한번 돌리죠. 그래도. 아, 신경 쓰이네. 엄청 신경, 신경 안 쓸 수가 없죠.
자, 좋아요. 자, 채우고, 자, 마나 차면 또 쓰고, 자, 딜을 하-, 많이 넣어야죠. 자, 많이 넣어주고, 자, 폭탄 제거하고. 아, 설마 여기서 지면 진짜 나도 답이 없기 때문에, 자, 그냥 뭐 그냥 가야죠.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아. 자, 하나씩 하나씩. 아, 좋구요. 오, 좋아. 자, 요거, 아, 요거, 자, 요거 한번 노려보자. 안 됐죠? 자, 터졌고. 자, 이제 끝났어. 자, 좋아. 자, 이제, 이제 미련 따윈 갖지 않겠어. 자, 저주에 대한 미련 안 갖겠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스테이지가 없겠죠? 설마 또 있는 거 아니겠지? 자, 좋아요. 야, 진짜 많다. 피가 얼마니? 삼천사십구. 야, 진짜. 야, 극악의 난이도다, 진짜. 이 시간 동결이 진짜 여기서는 진짜 꿀템인데, 이거. 야. 자, 좋아요. 자, 그렇지. 콤보 좋고. 자, 때려줘. 자, 때려주고. 자, 모아주고. 자, 여기서도 이제 콤보로 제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자, 폭탄 같은 거 많이 만들어주면 좋죠. 오케이, 좋아. 자, 좋아요. 오, 잘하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없애면서, 뭐, 제거. 아, 좋아요. 야, 이거 봐라. 자, 채워주고. 자, 이렇게 터트리면 되겠네요. 자, 내려오고. 굉장히 머리가 아프네요. 아, 진짜 머리 아픈데, 이거. 자, 이걸 다 봐, 봐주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아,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모아주고. 잠깐만, 이거 안 봐도 되잖아. 왜, 왜 자꾸 이게. 하, 미련을 못 버리고 계속 이제 자꾸 잡게 되네요, 저걸. 자, 이블린. 어, 이블린 스킬 안 나가. 오. 자, 이런 식으로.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런 식으로 때려주고. 아, 좋다. 자, 스킬 쏴주고. 오케이. 야, 좋아. 삼 스테이지. 와, 어렵다, 어려워. 정말 어렵죠. 와, 보면 볼수록 진짜 어려운데. 야, 코발트만 이번 스테이지에서 보스를 잡게 되면, 어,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건. 야, 이거 좋아. 자, 시간 동결 진짜 좋은 팀이었어. 와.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오케이. 자, 잘 가고 있어. 좋아. 자, 센터 이용하면 되겠죠. 자, 센터 쪽으로 빼주고. 좋았어. 크리스탈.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채워주고, 오케이.
자, 이렇게 때리면 되겠죠. 자, 하나 더 써주고, 자, 일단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어, 손쉽게. 자, 다른 쪽으로 이럴 때 노리는 거죠. 야, 좋아. 오, 그렇지. 자, 이거 한 턴 더 써도 되겠네요. 자, 한 턴 더. 자, 벌었으니까, 자, 한 턴 더 쓸 만큼 쓰고. 와, 스킬은 진짜 난사해서 너무 재밌네요. 이거 하나는 재밌다, 진짜. 스킬 난사할 수 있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야, 좋아. 야, 이거 봐라. 자, 이건 바, 바로 없앨게요. 바로 없애주고. 아, 녹색. 야, 이거, 야, 너무한다, 이거. 자, 이거 빨리 없애야죠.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자, 오케이. 야, 저거 신경 안 쓰고 싶은데, 아, 이거 자꾸 신경 쓰이죠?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아, 좋았어. 그렇지. 자, 폭탄 좋고. 야, 좋아, 좋아. 잘 나오고 있어. 자, 좋아. 자, 버프 쓰면서 마나 채우고, 스킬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자, 폭탄 많이 만들어 놓고. 오케이, 좋아. 자, 좋아요. 자, 여기도 폭탄 하나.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자, 이제 보스인가? 자, 보스 스테이지죠. 자, 마나 채워주고. 오케이, 좋아. 자, 이제 이것만 잡으면 돼요. 코발트만. 야, 이거 공업하고, 자, 속각 걸고, 가운데 딜 넣고, 이런 식으로. 야, 좋았다. 야, 이거. 자, 일단 왕창 터트려야죠. 아, 이거 진짜 터트리고 들어왔어야 했는데. 시간 동결을 지금 하나 쓸까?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시간 동결을 일단 하나 쓰겠습니다. 자, 콤보딜 노브요. 나이스, 콤보딜. 자, 좋아. 오케이, 피 많이 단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속각. 아, 공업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야, 이거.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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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딜 마. 오, 야, 딜 좋아. 자, 이게 원콤이 뜨기 때문에, 어, 이거 한 번 더 써야 되나? 한 대 맞아도 되죠? 자, 한 대 맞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오, 삼 단계 안 돼. 오, 다행이다. 오, 이 단계, 이 단계. 자, 좋아요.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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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와, 이거 봐라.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야, 코발트는 진짜 위험한데. 오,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얘부터 잡아야겠다. 자, 이게 더 나을 수 있겠죠? 자, 좋았어. 누루. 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시간 동결 써야 된다. 와, 와, 잠깐만. 시간 동결 쓰고요. 와, 잠깐만, 와. 자, 한번 돌리자. 와, 자, 좋아.
자, 리안나. 자, 딜 넣고. 자, 막아야죠. 빠르게, 빠르게. 자, 좋아. 그렇지. 야, 이거, 야. 야, 된다, 된다. 자, 여기서 쓰고, 마-, 자, 마나 이제 채우면서 짤들 넣어야죠. 짤들 넣어주고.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아. 자, 이런 식으로 줄로 없애고. 콤보! 아우, 진짜. 피해! 아, 야. 야, 잠깐만. 자, 마나 하나 채우자. 자, 채우고. 야, 이거? 자, 속각 걸렸을 때 딜 좀 넣고. 자, 여기서 코발트가 잡힐려나, 이게? 자, 얘, 얘부터 잡자. 자, 깔끔하게 일단은, 어, 에, 에메랄드 먼저 잡고요. 오케이, 잡았다. 오, 야, 됐다, 됐다. 오, 야, 야, 됐다, 됐다. 야, 진짜 세, 진짜 세. 와. 자, 좋아요. 오, 야, 드디어. 야, 야, 깼다, 깼다. 야, 진짜 힘들었는데, 와, 뛰겠다. 와, 야, 야, 몇 뛰길래나? 화면이 넘어가 버렸는데? 야, 천사백오십삼 등. 와, 야, 이 선물 없어, 그런데? 뭐 까는 거? 야, 여기 상자, 상자가 없어. 야, 상자가 없잖아. 야, 이거 뭐 한 거야, 이거. 아, 진짜. 자, 랭크는 오천 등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아니, 근데 마지막 상자 원래 안 좋나, 이거? 이거? 아, 이게 뭔? 자, 일단 뭐 영상은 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이제 그 타워는 오십 층까지 다 깨고 일단 타워 소환을 한번 해보고 해보러 왔습니다. 이제 세 시간 남았는데, 자, 일단 코인 네 개 남은 거, 어, 마저 한번 오픈해 볼게요. 지금 한 이십 법 정도를 제가 그동안 했거든요. 재물 이십 번 정도를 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요. 닌자가. 닌자는 왜 이렇게 나랑 안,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뭐 코인 한 구백 개 정도랑 이천육백 골드가 되기 때문에 십 법, 그럼 총 열아홉 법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루비 나왔다. 야, 이걸 말하고 싶었는데 이 습격전에서 이십 프라임, 어, 해가지고 프렘블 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야, 엄청 셉니다 진짜. 그냥 일 단계 대충 때려도 팔백구십인가? 팔백이 넘어요, 딜이. 미쳤죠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걸, 이걸 제일 뽑고 싶은데, 야, 너무 좋습니다. 이거 마나 재생력 장난 아닙니다. 이거 와, 마나 재생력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캐릭. 이 루비가 지금 제가 볼 땐 가장 핫하고, 그 다음에 컬츠, 얘 같은 경우는 아직 못 봤는데 이 힐러죠. 어쨌든 힐러인데, 야, 공격력 업이 되니까 이거 타이탄용으로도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좋아 좋아. 사 턴, 삼 턴, 이 턴. 이 턴은 약간 짧은 감이 있는데, 자, 지르콘. 야, 지르콘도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 일단 얘도 힐러죠. 얘는 아군의 방어력이네. 방어력? 근데 강화 효과 해제 면역이 된다. 와, 이게 엄청 큰 건데. 효과 면역이면 이거 진짜 방덱으로 최고죠. 이거 센터, 다시 그 수족 센터의 부활이 예상이 되는 어, 그런 캐릭입니다. 야, 진짜 좋은데 이거. 자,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왔나? 이렇게 세 마리 나온 거죠? 자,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왔는데, 야, 이거 한번 뽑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진짜 하나같이 다 좋은데, 자, 그래도 저는 루비를 어, 좀 뽑기를 어, 희망하면서 저 가보겠습니다. 야, 얘는 왜. 자, 루비, 루비 하나 뽑으면 되는 거죠? 어, 루비다. 아, 콜렌이네. 아, 이거 루비인 줄 알았네. 지르콘? 야, 카베르. 야, 이런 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 그죠? 아니, 닌자 타워인데 왜 얘네들이 닌자도 아닌데 있어. 소냐? 이다롱도 지금 몇 달째 안 나오고. 아, 얘 또, 야, 야, 너 왜 자꾸 나와? 야, 씨, 코인 남은 게 사사사였는데? 아, 프리스가 얘도 많이 나오죠. 야, 이 루비가 진짜 뜨면 진짜 대박인데. 얘 왜 자꾸 나오니? 늑대 세 마리? 최악인데, 최악. 아! 아, 비슷하게 생겼어. 아. 자, 마지막 이제 코인이죠. 아, 내 시가를. 자, 이제 십 분만 남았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야, 이게 그렇게 안 나오냐? 아, 이거 참. 아, 이것도 좋고. 자, 갑니다. 가보겠습니다. 고! 자, 마지막 십 분. 이거 영혼까지 털어서 그냥 다 투자하는 거죠. 자, 베인. 자, 두 번째, 호크문. 아, 이거. 자, 세 번째. 아, 이거. 네 번째, 불안하죠, 지금. 삼천만 지금 다섯 개 뜨는. 응? 여섯 마리? <laughs> 오, 제발. 그래, 이제 오성 올라가자. 와, 이때, 야, 야, 야. <laughs> 야, 토르네가 왜 나와, 여기서? 아니, 깜짝, 진짜. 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야, 보너스도 안 나왔어. 야, 다, 야, 심지어 다 클래식 영웅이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니가 여기, 여기서 나와. 아, 의상도 아니고, 진짜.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하, 자, 일단 이십구 개 남아갖고, 이제 뭐 보석도 없고. 자, 일단 뭐 영상은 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닌자는 역시 인연이 아닌가 봐요. 감사합니다.